나도 알아. 나 호불호 갈리는 거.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겠지. 두루미. 2022년 6월 며칠이냐? 25일. 오늘 지지랑 같이 에버랜드에 왔어. 만나면서 에버랜드 온 게 딱 세 번째 손에 꼽히는 정도인데, 왜냐? 내가 별로 안 좋아해. 너무 안 좋아하는데 첫 번째 왔을 때 5년 전에 왔고, 두 번째 왔을 때는 한 3년 전에 왔나? 그 캠핑마켓 그 뷰티 커플이랑 왔었고, 지금이 딱 세 번째. 다행히 지지가 놀이기구를 잘 안 타줘서 다행이지. 타고 싶을 거야 아마. 아무튼 가볼게. 두루미! 아, 내가 못 걷는 게 아니라 힘이 빠져서 그래. 와, 스타벅스도 생겼네. 자, 오늘 왔는데 둘이서 29,000원.
뭐가 그대로야? 개 thank you.
개땡큐. 이번 달까지 행사라서 어쩔 수 없이 진짜 마지막 주에 왔어. 시간 내가지고. 엄마가 들깨 심자 그랬는데 들깨는 다음 주에 심고 오늘 한번 놀아보자. 아니, 비눗방울 계속 날아다녀.
이거 내가 들어?
어? 아, 맞다.
<laughs> 아, 그거.
<laughs> 아, 저 아줌마가 뿌리네. 이런 거 해볼래?
아니, 이거 말고 뭐, 머리띠야.
<laughs> 아, 싫어. 엄마가. 얘 진짜 우리가 이걸 리프트라고 해야 되나? 리프트만 타도 개땡큐다. 왜냐, 리프트 성애자가 여기 있어. <laughs> 지선이 신났어요? 미래의 두루미, 넌 오늘 참 잘했어. 사실 아침에 운동 갔다 와서 좀 귀찮긴 했는데 지선이가 너무 신났는지 준비를 벌써 다 해놨어. 아니, 땀 흘리고 온 사람 앞에서 이 그렇게 이쁘게 준비하고 있으면 <laughs> 안 갈 수가 없잖아. 이 여자는 오늘 사진을 건지고 싶다. 하지만 현실인 걸.
눈 멀리잖아. <laughs>
<laughs> 여전히 건지고 싶다.
대장이. 저 두 마리네. 세 마리야.
쟤 죽은 거 아니야? 어, 네 마리야. 여기 또 있어.
어디?
쟤 봐봐, 여기 밑에 수상하잖아. 근데 얘가 제일 활동적이네.
우와.
전 바디필로 아니야?
아, 제 다리 들고 있는 거 봐.
<laughs> 그러니까 지났어 지금. 와.
오, 깼다. 주한이 왔어?
<laughs>
오빠, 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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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시.
어, 저거 이지선 호핑할 때다.
어.
<laughs> 어, 얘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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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어, 다들. 아, 대박. 완전 잘한다. 하늘을 나는
하늘을 난다고? 롤. 아씨, 괜히 막.
공격당했어. 어머나.
아씨. 응. 버리고 왔어, 쓰레기통에. 재밌다.
저기 앉아서 먹을까?
그래?
좀 사지 말까? 줄 너무 길어.
응? 아니야, 타자. 머리 좋습니다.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는데? 와, 근데 진짜 길다.
진짜.
사진 찍을래? 손 내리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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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아까 정상이었어.
오, 오, 아! 오, 됐어, 됐어. 괜찮아? 오, 오, 애기 다 젖는다.
애기 다 젖어.
아, 차가워. 아우! 아, 차가워! 다 젖었어. 나 다 젖었어. 나 등 다 젖었어 지금.
나도.
아, 차가워, 씨. 차가워, 씨. 아, 차가워. 다 젖었어.
다시 한 발밖에 없대.
오, 애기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근데 물 많이 튀긴다. 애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 진짜 눈팅이만
아마존 익스프레스.
끝!
아, 다 젖었어 몸 진짜. 씨. 아, 찝찝해. 다음 가면 야, 뭐 먹을까?
먹을까?
뭐 먹고 싶긴 하지. 땡기지. 가자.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떡.
짜장.
go. Even when there's no
떡.
진짜 끼우는 거야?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대충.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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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한 번 더 해볼까?
얼마 결제하셨나요? 네, 세 공이요. 첫 번째 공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화이팅! 첫 번째 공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돈 아까워, 씨.
아쉬워요.
이게 안 되네, 이게. 두 번 떨어질걸? 살짝 한 번 떨어지고. 오, 예. 그러네. 내 생각 한 번 떨어질 것 같아, 살짝.
살짝 넣어. 한 번 떨어져.
그지? 아, 여기서 돌아가는구나.
이런 거 맞아?
지?
아 차가워.
망했다. 아씨, 망했다.
아 차가워.
망했다.
아 등신 같아 진짜.
무슨 일이야?
야, 다음부터 가방 가져오지 마라.
뒤로 떨어져.
썬더포스 운행 중에 휴대폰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 사용 제한되고 있습니다.
하지 말래. 오빠 때문에 지원하잖아.
액션캠, 셀카봉 모두 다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와.
시원하다, 근데. 진짜 시원하다.
나 거꾸로 가는 걸로. 어우씨. 나 부딪히는 게 제일 아파.
<laughs> 그 뒤로 떨어지는 건 안 무섭긴 했는데 우리 너
아, 가방 다 젖었다. 잘 떴다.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뒤로 가진 않지, 이거.
이건 안 무서워.
잡아야 돼, 이거?
오빠 세수했어?
진짜 무슨 일이야. 그렇게 아까 우리 물총 맞기 싫었는데, 그지? 가방 다 젖었어. 수원아, 다음에 오면 이건 별로 안 무섭다. 얘 봐봐, 얘 봐봐. 여행 캐리어 그거였나? 너 지금 불고기밥 먹고 싶구나? 근데 왜 우리만 젖은 거 아니야? 지금 또 배고파? 뭐 하나 먹으면서 하자. 햄버거 먹을래? 목소리 좀 차분하게 내야겠어. 햄버거 먹을래?
내리세요. 전자기기 내려놓으세요.
<laughs>
문수환 씨.
그거 진짜 저격이었어. 저격당했다. 자, 수환아, 오늘 정말 잘했다. 오늘 안 왔으면 지선이 진짜 화나서 네 목숨 끝났을 수도 있어. 문수환 잘했다. <laughs> 두루미가 남기는 편지입니다. 와서 한 4시간 바싹 있었는데 4시간 동안 2개밖에 못 탔지만 정말 재밌었다, 그지?
네.
그치?
네!
그리고 일단 아마존이랑 썬더볼트? 와, 두 번째 거 타는데 진짜 나 뒤로 떨어졌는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아무튼 일단 6월 25일
내년에도 오자!
컷!
됐지?
오늘은 여기까지. 약간 나 컨셉을 정했어.
내년에 봐.
그냥 나는 내 기록용이니까 미래의 나에게 쓰는 편지야. 수원아, 잘 보고 있지?